오늘은 기도가 잘 안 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하면 기도의 힘을 다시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가끔은 마음이 무거워져 기도하기 어려울 때가 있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다시 기도의 문이 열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기도가 잘 안 될 때 자신을 너무 탓하지 않아야 합니다. 가끔은 기도가 안 될 때 자책을 하게 되는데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때때로 이러한 시기를 겪습니다. 사실 나만 그런 것이 아니거든요. 세상의 모든 일이 그러하듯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의 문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조용한 장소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더 잘 들을 수 있습니다. 기도원에 가도 좋고 둘레길을 걸으면서 하나님과 대화해 보는 것도 좋은 시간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성경을 읽으면서 기도하면 좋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시는 거죠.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하나님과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편은 기도하기 어려울 때에 많은 위로와 힘을 줍니다. 네 번째로 찬양과 함께하면 좋습니다. 사실 찬양의 가사 하나하나가 다 기도거든요. 찬양의 가사를 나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 더 가깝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찬양을 통해 기도의 말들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공동체와 함께 기도해 보세요. 혼자 기도하는 것이 어려울 때 다른 동역자들과 함께 기도하면 큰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교회의 기도회나 기도 모임에 참여해서 함께 기도를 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기도 일기를 한번 작성해 보세요. 자신의 생각과 감정, 기도하고자 하는 것들을 노트에 천천히 적어보는 거죠. 눈을 감고 말로 하는 것만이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글로 써보는 것은 일종의 기도 편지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이나 타이밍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방식으로 우리와 소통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을 갖고 응답을 기다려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기도가 안 될 때 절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기도의 건조한 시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기조차도 우리의 영적 성장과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기 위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의 형제 자매들과 공동체를 통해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우리가 함께 할 때 우리의 기도 생활은 더욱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기도가 안 될 때에도 계속해서 하나님과 대화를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지금까지 장신괴테였습니다.